저도 돼지 이런 농장에는 처음 와봤거든요 되게 시끄럽네 사람들이 와서 좀 쉬, 싫어하는 건가 다 어미 돼지들 한 마리씩 넣어놨네 다젖 빨리는 돼지들인 것 같은데 냄새가 어떻게 이렇게 안 나지 벌렁벌렁거려. 어우야. 저 새끼들이 같이 있네. 저빨래는것 같다. 응. 아유. 라 아래, 이래, 야, 이 탯줄도 아직 안 떨어졌네. How many days already that oh. one? One day. One day? Today or yesterday? I Tonight. Tonight. <laughs> Bengad <laughs> ayo Yan La boy! La boy! 화장실을 완성하고 나면은 2탄으로 카티지를 지으려고 하거든요. 거기서 이제 밥도 해 먹고 애들하고 앉아서 놀기도 하고 저희도 좀 시간을 좀 여유롭게 보내고 그러기 위해서 그 원두막 같은 그런 실수 있는 오늘처럼 비가 오면은 정말 아무것도 뭐할 수도 없고 갈 데도 없고 이러니까. 지금 이제 화장실이 끝났기 때문에 연달아서 저분들 계속해서 일을 하도록 하고 필요하면 사람을 더 고용을 해가지고 이번에는 파티지 짓기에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쪽에 지으려고 자리를 잡았는데 이 나무 하나가 중간에 딱 걸리기 때문에 이게 잘라내려고. 지금 얘기를 하니까 아이들이 막 달라붙어가지고, 정신없이 지금. <laughs> 여기가 이 나무 그늘이 있어가지고, 카티지를 짓기에 좋을 것 같아요. 좀 비가 오면, 오늘 겪어보니까 비가 오면 되게 습하고, 좀 모기도 많이 끓긴 한데, 그거는 또 차츰 지내면서 또 방법을 강구해봐야 될것 같고, 적합한 위치로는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 화장실 앞쪽으로, 그러니까 화장실하고 닭장 사이에, 저기는 저쪽, 저쪽이 좀 땅이 평평해서 하기 좋긴 한데, 저기는 라젠이 예전부터 저기 이제 뭐 텃밭 같이 뭐 여러가지 좀 심어보겠다고 마음을 먹고 봐둔 자리여서, 저기는 원래대로 텃밭이나 이런 걸 바꾸기로 했고요. 여기는 저 뒤쪽에 어좀 경사도 적고, 땅이 꺼져가지고, 약간 일이 좀 많긴 한데, 일단 여기가 제일 적합할 것 같아요, 그래도. 음, 응. 이게 지금 양쪽으로 나무를 홈을 내가지고, 이제 한 줄을 매달아가지고, 땡겨서 나무를 너로... 넘어뜨리려고 해. 할아버지가 도와주러 오셨어요. <laughs> 저 나무가 되게 단단한 나무여서 이거 카티지 지을 때저 나무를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확실히 전문가는 틀리네. 이라온, 이안, 보아. 이라바라, 캄미, 쇼미, 온구 어이. 쇼미. <laughs> Show me. You <laughs> try

Oi, Yomso! Hehehehe Hehehehe Helewa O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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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lah Hehehe ya But, small

아, 말할게 안녕. 안녕, 안녕 리지. 누나. 안녕 리지. Full sentence, please. Full sentence. 안녕 누나. 음. 예? 아. Bye. 나오냐? 산산산. 오케이. 안녕, 안녕이안. 아, 안녕 리지.